시원한 서해 바다, 원애플 조개구이, 피부에 좋은 머드, 나의 사랑 보령 메꺼 신선한 물회와 얼큰한 매운탕, 한 잔 두 잔 술에 취해가는 유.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이젠 그만 드셔야지요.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그대 지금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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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예! 바다의 연인들이 함께 춤을 추고 해변의 낭만이 활짝 피어나는 그곳, 젊음의 열기와 사랑이 있는 여기, 나의 친구가 있는 보령 머드파리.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내일 여기서 만나야지요. 이젠 헤어져야 하지요. 다음에 함께 오셔야지요. 예!
사장님 이거 얼마나 잡으신 거예요? 몇 시간?
너도 찍어줘? 한 컷? 그걸로 줘. 아, 네 폰을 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 출발할 때쯤 여기.
도토리묵, 도토리 전 이렇게 먹을까?
영상에?
오케이.
대천 한 끝에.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하 해저 터널로 넘어가면은 원산도.
음, 음, 음. 어, 오케이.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원산 안면 대교 건너면 안면도 쫙.
저게 서해바다?
건너 넓게 길게 있는 건 이제 안면도.
어, 저기 안면도야?
좋네. 아주 좋아.
자, 어, 악사밴드 오늘 백대 명산에 네, 백 번째 오서산 완등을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공연을 하려고요. 오서산에 와서 예, 제 자작곡 네, 보령머드 축제를 하기 앞서서 여러분의 흥을 돋구기 위해서 연가 한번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 함께 해주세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 헤이! 그대만은 그대만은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그대만은 좋다 기다리리 내 사랑 영원히 기다리리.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 좋다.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시원한 서해 바다 무한리필 조개구이 피부에 좋은 머드 나의 사랑 보령메커 신선한 물에와 얼큰한 매운탕 한 잔 두 잔 술에 취해가는 유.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이제 그만 드셔야지요. 이제는 헤어져야 하지요. 내일 다시 만나야지요. 자, 다같이 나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나. 잘한다. 좋아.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자, 바다의 연인들이 함께 춤을 추고 해변의 낭만이 활짝 피어나는 그곳, 젊음의 열기와 사랑 있는 여기, 나의 친구가 있는 보령 머드파리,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내일 여기서 만나야지요. 헤이, 이제는 헤어져야 하지요. 다음에 함께 오셔야지요. 에브리바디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잘한다. 오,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 사탕 좀 가져와세요. 사탕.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우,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안중, 평택 안중 친구들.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날 저물도록 몰랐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아가씨, 사진 하나 찍으세요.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지금 아가씨라고 지금 뭐라고 그래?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우던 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이제 그만 그만. 비하의 선율에 젖은 날에는 잊었던 기억들이 피어나네요. 바람에 날려간 나의 노래도 휘파람 소리로 돌아오네요. 내 조그만 공간 속에 추억만 쌓이고 까닭 모를 눈물만이 아른거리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마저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보고 싶다 영자야.
다른 거. V V V V.
어, 정상에도 뭐 찍는 사람도 없네? 풍경 안녕. 일로 여기 한번 봐줘, 풍경아. 야, 풍경. 오, 그래. 와, 멋있다. 야, 풍경 최고. 야, 너 잘생겼다, 너. 응?
그림도 살살 잘 그려, 근데 늘어가지고.
지금 이쁘게 가지고 다 자리 잡았어요.
이쪽으로 한 바퀴만 돌아볼까요? 돌아볼게요.
아이고, 오늘 하루가 그냥.
어디 산에 갔다 오셨나 보네?
오수산, 오수산 갔다 왔네.
아, 재현이는 잘 모르나?
둘, 셋, 넷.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오, 밤하늘에 반짝이는 박수면서 별빛도 아름답지만 사랑스런 그대 눈은 더욱 아름다워라. 자, 나나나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 오, 좋다. 나나나나나나나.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시원한 서해 바다 무한리필 조개구이 피부에 좋은 머드 나의 사랑 보령 메이커 신선한 물에 와 얼큰한 매운탕 한 잔 두 잔 술에 취해가는 유 여기 나의 친구가 있는 보령 머드파리 여기까지 함께 했어요. 내일 여기서 만나야지요. 이제는 헤어져야 하지요. 다음에 함께 오셔야지요. 다 같이 턱 치면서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좋아요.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사랑은 미완성 부르다 멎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사람아 사람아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많은 그림 그래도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야 해.